준비, 빵, 준비, 빵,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그렇지. 원점프. 치고 준비, 바로 원점프. 둘, 두, 빵. 치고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왔다가, 두, 왔다가, 두, 왔다가, 두, 둘, 둘, 셋, 치고, 준비, 빵, 바로! 그렇죠. 나이스. 둘, 셋, 둘, 치고, 바로! 셋, 그렇죠. 좋아요. 치고, 하나, 하나, 둘, 어, 그렇지. 둘, 푸싱 한다고 생각하고 손목을 많이 꺾어요. 둘, 셋. 준비. <laughs> 들어오면 안 되고. 음, 무조건 다 때리고, 클리어 치고 막 그래야 돼요. 오, 빨리 들어오셔야지. 치고 준비, 빨리. 두, 준비, 빵, 준비, 빵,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그치. 원점프. 치고 준비, 바로 원점프. 둘, 두, 둘, 두, 둘, 두, 둘. 공 봤으면 바로 차고 나가요. 준비하고 있다가 땅. 준비, 땅. 둘, 셋. 땅. 라켓 들고 계셔야지. 라켓이 먼저 반응. 준비. 치고, 빵. 치고, 빵. 하나, 두, 둘, 셋. 자, 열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자, 준비. 하나, 둘. 가운데 빨리 들어오세요. 준비하고, 빵. 치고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준비하고, 둘. 왔다가, 두. 왔다가, 두. 왔다가, 두. 둘. 다리를 옆으로 밀어주면서 둘, 둘, 셋, 빵. 스텝이 너무 짧아지면은 다리가 더 많이 가야 된단 말이에요. 다리 보폭을 크게 크게, 넓게. 둘, 하나, 둘, 준비, 땅, 준비, 땅. 둘, 셋, 둘, 셋. 준비, 땅, 둘, 땅 왔다가 둘, 셋, 둘, 셋, 왔다가 바로, 왔다가 바로, 가운데 왔다가 바로, 왔다가 바로, 왔다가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자, 열 개만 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백드라이브 하고 나올 때가 자꾸 이렇게 두 번에 오거든요. 치고 한 번에, 한 번에 돌아요.
두 번에 와요?
어, 두 번에 와요. 어. 스텝을 너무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백드라이브 할 때 제가 얘기했던 거 있죠? 치고 찍고 한 번에 들어왔다가 바로 원점프로 연결을 시켜주셔야 돼요. 준비. 치고 준비. 빵, 둘, 빵. 지금도 이거 하고 스윙이 공이 올 때 이렇게 들어요.
음, 아,
치고 이렇게 들고 있으셔야 돼요. 하나, 둘, 빵, 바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바로. 준비. 하나, 바로. 둘, 둘, 셋, 치고, 준비. 빵, 바로. 그렇죠. 나이스. 둘, 셋, 둘, 치고, 바로. 셋, 그렇죠. 좋아요. 둘, 셋, 하나, 치고, 바로. 그치. 점프는 안 해도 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치고, 바로. 둘, 셋, 넷, 둘, 치고, 바로. 둘. 이런 거 같은 경우 점프해주는 게 좋죠. 머리 위를 떴을 때 치고 바로 둘, 셋, 넷, 하나, 치고 바로 둘, 셋, 넷, 둘, 치고 바로 둘, 셋, 넷. 스매싱 타이밍이 안 맞아요. 하나만 더. 둘, 셋, 둘.
아이고!
다시 하나만 더. 준비. 둘, 셋, 둘, 하나, 둘, 셋.
어, 잠시만.
늦어, 늦어. 준비. 치고, 둘, 셋, 둘, 셋, 그치. 하나, 둘, 치고, 준비, 땅, 준비, 바로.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치고, 준비, 땅, 준비, 바로, 그렇지.
아이고.
둘, 셋. 치고, 준비, 땅, 준비, 땅, 그렇지. 치고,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바로.
둘, 셋, 하나, 셋. 그치. 치고 라켓 들어요. 치고 들고 바로 왜 점프 안 해? 원점프 하실 때. 둘, 치고 둘. 점프, 점프. 아니, 점프해야지. 치고 둘. 그쵸. 둘, 셋. 치고 둘, 셋. 그치. 하나, 둘. 둘. 치고 둘, 셋. 하나, 둘.
아.
준비, 땅, 점프. 하나만 더. 둘, 셋. 다시. 다시.
아, 뭐야 이게.
둘, 점프. 아이씨. 공을 먼저 보고 뛰니까 그래요. 천천히, 천천히 보고, 끝까지 보고, 그 다음에 점프를 맞춰야죠. 자, 준비. 치고, 하나, 둘, 셋. 다시. 치고, 하나, 둘, 셋. 하나. 스윙이 여기가, 제 영상도 많이 봤는데, 손목을 많이 못 써, 포핸드가. 그냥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나가버려. 꺾어줘야죠. 그러니까 얘가 팔이 많이 안 떨어지고 손목을 많이 써줘야 돼.
왜 이러냐.
둘, 하나, 둘, 손목. 지금도 자꾸 팔이 떨어져. 둘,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하나, 둘, 손목. 그렇지. 둘, 푸싱 한다고 생각하고 손목을 많이 꺾어요. 둘, 셋. 둘, 셋. 둘, 하나, 둘, 셋. 그치. 둘, 하나, 둘, 셋. 치고, 땅, 둘, 땅, 둘. 지금도 손목 전혀 안 쓰죠? 둘, 셋, 둘, 셋. 더 지금도. 하나, 둘, 셋, 땅. 둘, 셋. 둘, 셋, 땅. 더, 더 눌러서. 하나, 둘, 셋, 땅. 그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치고, 둘, 하나, 둘, 셋. 그치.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이렇게 꺾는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거는 다 전혀 막, 면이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들어.
아.
면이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어, 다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마지막 끝나는 스윙이 이렇게 끝나요.
느낌이 안 오세요?
다시 한번
다시? 손목을 썼을 때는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그쵸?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근데 안 썼을 때는 이렇게 들어요. 면, 이, 이거로 보세요. 이 노란 면이 하나도 안 보이죠? 그쪽에서 봤을 때.
친 다음에
친 다음에 지금 안 보이죠?
지금
면이 안 보이죠? 근데 면이 보이게 이렇게.
아, 이게 꺾어달라.
응. 준비. 하나, 둘, 셋, 둘. 그치? 그렇게 손목 많이. 둘, 하나, 둘, 손목. 지금도 팔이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면 안 되고, 손목. 손목 한번 써보세요. 거기서 스윙만. 스톱. 딱 멈춰보세요. 그치, 그치. 거기 있을 때 여기서 벌어지잖아요. 그치? 안 벌어지게 잡아줘야 되고.
잡아줘야 돼.
꽉 잡아보세요.
아, 못 잡겠어.
<laughs> 그러고 있어요. 어. 그러고 있을 때 팔이 자꾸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거.
아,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어. 거기서 이렇게 손목을 눌러주세요. 타점이 얘가 팔이 떨어지면 그만큼 타점도 떨어지는 거예요. 준비. 둘, 셋. 다시 한 번 더. 치고, 둘, 하나, 둘, 손목. 치고, 하나, 둘, 손목. 그치. 그렇게 또 잡아야. 둘, 하나, 둘, 스톱! 한번 이거 때리고 멈춰보세요. 그 자리에서. 치고, 둘, 하나, 둘, 스톱! 그때 그립이 자꾸 돌아가요. 아, 여기서 때렸으면은 그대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요. 자꾸 돌아가요. 어, 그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되는 거야.
면이, 그쵸. 이렇게 면이 약간 사선으로 안으로 들어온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쵸, 그쵸. 다시 한번. 치고, 둘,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셋. 치고, 하나, 둘, 셋. 아이고. <laughs> 준비. 치고, 하나, 둘, 셋. 손목을 못 써요, 지금도. 하나, 둘, 손목. 치고, 하나, 둘, 손목. 지금도.
둘, 하나, 둘, 셋. 더, 더 안으로 감아야 돼. 그립이 돌아가지 않게 꽉 잡아주고. 하나, 둘, 셋. 그렇지. 치고, 둘, 하나, 둘. 손목. 그, 더, 자꾸 그립이 돌아가요. 둘, 셋, 둘. 둘, 하나, 둘. 손목. 하나만 더, 또. 둘, 하나, 둘, 셋.
왜 이래?
공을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렇게 떴으면은 얘를 이렇게 눌러서 그냥 보세요. 정면에서 봤을 때 손목에 딱 들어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아, 비껴친다.
어. 그러니까 공이 잘 안 맞고 누르지도 못하시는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정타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고 스트레이트로 때리는 게 아니고 돌려서 스윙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스윙을 이렇게. 그러니까 팔꿈치가 이렇게 세워져가지고 써있잖아요. 공을 칠 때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니까 힘도 안 들어가고 얘, 얘만 힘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약간 밀어치듯이 해서 쳐야 돼.
아니 아니요. 때려 눌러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말고 여기에 관절을 더 많이 꺾으셔야 돼요. 얘는 펴주고 얘는 펴주고
펴주고.
이렇게 뿌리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스매싱 그 안, 그 손목 안 들어갈 때도 그게 좀 많이 커요. 스매싱 할 때도 이렇게 때려. 자꾸 팔꿈치가 올라와.
넘어가요.
응.
뿌려달라고.
뿌려야 돼. 팔꿈치가 쭉 펴지게. 한 번 더 하실 거예요?